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한번 렌즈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저기 앞에 좀 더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손도 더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 제가 좀 자주 쓰는 렌즈들을 소개할 건데요. 일단 렌즈는 몇 개가 있냐면요. 네, 렌즈는 총 11개가 있고요. 이렇게 11개가 있습니다. 네, 이제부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이거는 표시가 잘 안 나는 건데요. 5,000원 주고 샀고요. 아, 10,000원 주고 샀고요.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갈색인데 좀 안 맞는데. 갈색이에요. 약간 실처럼 표시가 돼 있고요. 네, 이렇게 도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10,000원짜리 렌즈가 있고요. 이거는 저희 집 근처, 아, 저희 학교 근처에서 샀어요. 학원. 그리고 이거는 모시 안경 콘택트에서 샀고요. 이게 되게 이쁘더라고요. 어머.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는 약간 표시가 약간 나는 건데, 아, 이거 모시에서 산 거 아니에요. 죄송해요. 이게 모시에서 산 거. 잠깐만요. 아니에요. 이거는 5,000원 주고 샀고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좀 표시가 나거든요. 약간 은은하게 나요. 이게 표시가. 직경은 그렇게 별로 큰 애는 아니에요. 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렌즈미에서 산 건데요. 이거는 7,000원 주고 샀어요. 되게 이뻐서 이것도 잘 하고 다니는데 표시가 잘 안 나는 거예요. 짠. 네, 이렇게 있고요. 다음에 렌즈미에서 한 개 더 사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 까먹었다.
잠깐만요. 이건 어디에서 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안경점에서 샀나? 010 안경점에서 산 것 같아요. 이거 5,000원짜리 렌즈인데요. 이게 좀 표시가 거의 안 나요. 그래서 사용하고 있는데 검정 색깔에다가 표시가 거의 안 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안경점에서 산 것 같은데 이렇게 생겼어요. 회오리 모양처럼 생겼는데 되게 이뻐요. 다음에 대면 렌즈 끼기 올릴게요. 그 다음에 이것은 오렌지에서 산 렌즈고요. 오렌지에서 5,000원 주고 샀어요. 엄마야. 네, 이렇게. 이게 5,000원짜리 렌즈고요. 이거는 투명 렌즈인데요. 투명 렌즈 되게 비싸게 주고 샀어요. 비싸가지고 투명 렌즈가 2만 얼마인가? 만 얼마인가? 아무튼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3개월을 쓸 수 있는 걸 샀거든요. 보시면 여기 지금 두 개 남았어요. 이제 3월 12월에 12일 날 바꿔야 돼요. 네, 투명 렌즈가 잠시만요. 네, 여기 있어요, 투명 렌즈. 제가 모르고 여기 놔뒀나봐요. 여기 투명 렌즈가 있는데요. 이렇게 그냥 보면 표시가 거의 안 나거든요. 이렇게 투명 렌즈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원데이 렌즈인데요. 이거는 원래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요 안에는 요거 담아놨어요. 뭐야?
보시면 이게 눈에 넣으면 뭔가 이뻐요, 되게. 그래서 이거 오늘 까야 되는데 이거 어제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다시 까야 돼요. 네, 이렇게 되게 어머, 되게 이뻐요. 이거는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지금 이게 깐 게 별로 없어요. 아직 이만큼 남았어요. 두 줄이 14개 남았어요. 그래서 아직은 좀 많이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거를 샀고요. 이거는 좀 비싸요. 15,000원인가? 25,000원인가? 그렇고요. 근데 이게 되게 위생적으로 좋은 것 같아서 이거 샀고요. 이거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5,000원, 5,000원인가? 10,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이게 표시가 조금 왼쪽은 잘 안 나는데 오른쪽이 좀 나요. 이렇게 호랑나비처럼 되게 이쁘게 돼 있어요. 이거는 10,000원인가? 아무튼 그렇고요. 마지막으로 이건데요. 이거는 곧 버려야 되는 렌즈예요. 이것도 데일리에 쓰려고 샀고요. 나중에 화장 영상 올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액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제가 액이 4개나 있어요. 이걸 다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제가 2,000원 주고 산 거고요. 이거는 보존액이에요. 거의 다 썼어요. 이게. 거의 다 써서 이거는 이렇게 조금 한 요 정도 났을걸요? 그리고 이거는 서비스로 받은 건데 투명 렌즈에서 받았는데요. 이것도 투명 렌즈 보존액 같은데 또 이거 받았는데 이거 거의 안 썼어요. 그리고 리뉴인데 리뉴 안 살 거 그랬어. 1,300원 주고 샀는데 좀 큰 걸로 샀어요. 근데 조금밖에 안 샀어요. 잘 안 보이시죠? 이 정도 샀어요. 이거 안 쓰려고. 이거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이것도 받은 건데요. 이것도 받은 거예요. 네. 요거는 렌즈 샀는데 그냥 주더라고요. 요거는 거의 안 썼어요. 거의. 네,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제 렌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